트럼프 행정부가 가상자산 밀어주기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퇴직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가 하면 가상자산은 이미 미국 주류 경제로 자리 잡았다고 말하면서 달러 패권을 넘어 자본 패권을 노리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요. 관련한 소식 임선우 캐스터와 짚어보겠습니다. 네, 트럼프 정부가 이 퇴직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했어요.
네, 앞으로 미국의 대표적 퇴직연금인 사백일 케이 계좌에 비트코인이 담길 수 있게 됩니다. 이 노동부가 연금 계좌 비트코인 투자를 금지했던 바이든 행정부의 지침을 철회하면서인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친가상자산 행보 중 하나로 우리 돈 일경 원에 달하는 은퇴자금이 가상자산 시장에 유입될 수 있는 길을 넓혀준 겁니다.
네, 이번 주에 열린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기점으로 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더욱 노골적으로 이 가상자산 시장을 밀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네, 가상자산 왕국을 향한 야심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는 트럼프 사단이 총출동했는데 밴스 부통령은 가상자산이 이미 미국 경제 주류로 인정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삼조 달러 규모의 시장을 확실히 미국에 잡아두겠다 말하면서 법과 규제를 정비해 가상자산을 완전히 제도권화하겠다는 계획을 재확인시켜줬습니다.
이런 전폭적인 지지 때문에서 그런지 이 가상자산 시장이 요새 좋은 흐름 보이고 있죠?
네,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 금을 밀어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이티에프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금의 자금 흐름이 뚜렷하게 엇갈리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오 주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는 구십억 달러, 우리 돈 십오조 원에 육박한 자금이 몰린 반면 금 이티에프에서는 이십팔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빠져나갔는데요. 시장에선 무역 긴장이 완화하면서 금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지만 이 비트코인은 미국의 재정 불안 우려 속에 대체 자산으로 부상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을 뒷받침하는 시그널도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간 삼만 비트코인 삼조 이천억 원어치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는데 단기 매도 압력이 감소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고요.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따르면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백사십오만 개로 이천십팔 년 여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시총 대비 실현가치 지표인 엠브이알브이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 훈풍을 더해주고 있는데 지난 육 주간 큰손 투자자, 이른바 고래들의 지갑수도 삼백삼십칠 개 늘어 축적 물량은 십이만 이천 비트코인을 돌파하면서 고강도 매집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신뢰가 올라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미국 증시에 상장한 기업들도 지금 앞다퉈서 가상자산 매입에 나서고 있죠.
네, 비트코인 매입 전략으로 주가가 이천사백 퍼센트 오른 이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하는 후발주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밈 주식의 대명사죠. 게임스톱이 첫 비트코인 매수에 나섰는데 사천칠백십 개, 우리 돈 칠천억 원어치를 사들였고요.
현재 우리 돈 육조 오천억 원이 넘는 현금을 쌓아두고 구매 한도에 상한선을 두지 않겠다고까지 밝히면서 대대적인 투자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 나스닥에 상장된 에너지 솔루션 기업 비보파워도 이 같은 흐름에 올라타면서 엑스알피 리플 위주의 가상자산 비축 전략을 위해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조달했다 발표하기도 했고요. 스포츠 베팅 플랫폼 샤프링크는 십이만 개 이더리움을 사들이겠다 밝혔고, 제노버는 회사의 주요 전략 자산으로 솔라나를 비축하겠다며 사천이백만 달러를 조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조금 전 나온 소식인데 어, 최근 지금 미국 규제 당국이 바이낸스 소송을 취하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것도 가상자산 시장에 호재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바이낸스를 상대로 진행하던 소송을 공식적으로 철회했습니다. 약 이 년여 만인데 이번 취하는 양측의 공동 요청에 따라 지난해 연방법원이 소송 중단을 결정한 이후 이뤄졌는데요. 주목할 만한 점은 이번 당국의 결정이 바이낸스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올해 초 크라켄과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도 줄줄이 취하하면서 가상자산 산업의 규제 방향에 중대한 전환점이 마련됐다는 평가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